못 땄나 이거? 뭐야? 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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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 근데 큰일났다. 우리 핵이 들켰는디? <laughs> 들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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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켰어. 바로 올라가야 돼. 바로 올라가야 돼. 바로 올라가야 돼. 바로 준비해. 바로 준비해. 바로 let's go. 6분 56초. 야 6분 대 핵은 또 간만이네.
간다. 핵 떨어진다.
Good. 6분 핵 달콤합니다. 다음은 테란이다. 제발 제발. 오! 요쪽.
제발 플리즈, 제발 플리즈, 제발 플리즈, 제발 플리즈, 제발 플리즈, 제발 플리즈.
간다. Let's go. 투하. <laughs> 족같겠네 이런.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보는 눈이 좋으십니다. 뿅 뿅 뿅 슝. Let's go. 스톰 속의 EMP 바로 이 맛이야. 다들 즐기도록 해. 가자.